보통 전동 칫솔이 목이 일자예요. 일자. 네, 일자목 이렇게.
일자목이다, 일자목.
왜 일자목이냐면 이 본체가 진동을 하잖아요. 이 진동이 머리 끝까지, 칫솔의 헤드 끝까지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자로 많이 설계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큐라프록스 하이드로소닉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약간 거북목이에요.
네.
<laughs> 앞으로 10도 정도가 꺾여 있거든요.
헉! 오, 우리 현대인의 목이다.
확실히, 네. <laughs> 확실히 비교가 되시죠?
<laughs> 네.
약간 앞으로 10도 정도 꺾여 있는데 이게 왜 꺾여 있냐면 치아에 좀 더 잘 밀착되기 위해서 이렇게 꺾여 있는 거거든요. 이거를 저희가 이제 큐라 커브라고 불러요.
아. 네.
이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곡선인 거죠. 이게 좋은 점이 각도를 이상적으로 이제 한 거예요. 칫솔을 치아에 딱 갖다 대면, 이걸로 보여드릴까요?
네.
칫솔을 갖다 댔을 때 딱 갖다 대기 좋은 각도. 이 10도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들거든요. 그래서 이 기술력이 정말 좋은 거죠. 칫솔 전달력, 그러니까 진동을 머리 끝까지 진동을 잘 전달하면서도 인체 공학적으로 곡선을 딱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이거는 정말 큐라덴이 유일하다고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
왜냐면 이런 각도는 정말 다른 제품에서 보기 어렵거든요.
오.